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한 구속 여부가 이르면 이십육일 밤이나 이십칠일 새벽에 나올 전망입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이날 오전 열 시 이 대표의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열고 이 대표는 제일 야당 대표로 헌정사 처음으로 구속심사에 출석합니다. 올해 추석은 이십팔일 오전과 삼십일 오후에 교통 혼잡이 가장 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십오일 국토교통부는 이십칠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칠 일간을 특별교통대책기간으로 지정해 국민의 편리한 이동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건군 칠십오 주년 국군의 날을 맞아 오늘 서울 숭례문과 광화문 일대에서 시가행진 등 국군의 날 기념행사가 진행됩니다. 국군의 날은 시월 일일로 이번 추석 연휴에 포함되면서 행사가 앞당겨진 가운데 우리 군 장병들이 시가행진에 나선 건 이천십삼 년 이후 십 년 만입니다. 라파엘 그로시 국제원자력기구 사무총장이 이십오일 북한의 불법 핵개발 프로그램 지속과 관련된 여러 현장에서의 활동을 목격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로시 사무총장은 이날 오스트리아 빈에서 열린 아이에이이에이 연례총회에서 유엔 안보리 결의안을 명백히 위반한 것이며 매우 유감스러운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한국 테니스 간판 권순우가 이공이이 항저우 아시안게임의 경기에서 진 후 보여진 행동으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에스씨엠피에 따르면 권순우는 세계 랭킹이 오백 위 이상 차이 나는 상대 선수에게 패배했다는 사실이 확정된 후 라켓을 코트에 계속 강하게 내리쳐 부셨다고 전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구속 여부가 이르면 이십육일 밤 결정됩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이날 오전 열 시 이 대표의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열고 이 대표는 제일 야당 대표로 헌정사 처음으로 구속심사에 출석합니다. 검찰과 이 대표 측은 범죄 혐의 소명 정도와 구속 필요성을 놓고 한치의 물러섬 없는 법정 공방을 벌일 전망입니다. 검찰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 수사에 나선 지 이 년 만에 사업 당시 성남시장이었던 이 대표에 대한 구속 여부가 판가름납니다. 제일 야당 대표가 국회 체포동의안 가결로 법정의 영장심사를 받는 것은 천구백구십칠 년 영장실질심사 제도 도입 이후 처음입니다. 이번 연휴 때 전국 도로에 귀성 차량은 이십팔일 오후, 귀경 차량은 삼십일 오후에 집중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십오일 국토교통부는 이십칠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칠 일간을 특별교통대책기간으로 지정해 국민의 편리한 이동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교통연구원과 한국도로공사가 만 사백육십칠 세대를 대상으로 한 통행 실태조사에 따르면 올해 특별교통대책기간에는 총 사천이십이만 명이 이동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교통부는 원활한 차량 소통을 위해 갓길 차로를 운영하는 등 도로 공급 용량을 확대하고 인터넷 등을 통해 실시간 교통정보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국토부 이윤상 교통물류실장은 모두가 안전하고 편리한 귀성 귀경길을 위해 교통법규를 준수하며 안전운전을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빠른 뉴스 행복을 주는 내외방송 차이스더입니다.
오랜만에 보고 싶은 얼굴들과 한자리에 모인 추석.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은데 어떤 걸 선택할지 도저히 정하지 못했다면
내외방송 아나운서들의 정차 토크에 들려주세요. 더 이상 고민 고민하지 마시고 소중한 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구월 이십팔일 오후 여섯 시 내외방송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요. 채널 정차!
채널 정차!